인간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너희가 흘러가는 말처럼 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없다 하는 그 한마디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는가. 나름대로 변명할 수 있는 그 말 한마디로 육천 년 동안 흘러오면서 나의 피조물 만백성이 하늘에 오를 수 없었음이니라. 죄를 짓고 빌고 또 죄를 지으면서도 양심의 부끄러움이 없으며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께 빌면 되겠지 하는 신락 같은 그 희망 때문에 그들은 죄를 범할 수 있었으며 도적질하며 간음하며 거짓하며 살도록 너희가 만들었음이니라. 이 말씀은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없다가 아니라 인간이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있다라는 마음과 의식으로 바뀌어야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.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천백구십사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.